100% 여기 있다. 없네? <laughs> 어? 옛날처럼 냉따도 있었어야 <laughs> 잠도 못 자면서 현랑할 텐데. 아주 그냥 괴롭히고 싶어가지고 너무 아쉽죠? <laughs> 아, 예전에는 진짜 근데 호랭 보랭 왔다 갔다 하면서 막 죽을 것 같았는데 재미는 있었어. 세 번을 냉따 해가지고 막 절규하면서 <laughs> 막 그랬었는데. 아, 안녕하세요. 화이팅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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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화이팅. 한 달도 안 된 뉴비시라고요? 괜찮아요. 저는 2000시간 거의 다 된 유저기 때문에 네, 믿으세요. <laughs> 아, hi hi. 어서와요. 그니까 그때는 막 로초딱 이러면서 막 로에는 초랭이 딱이야 막 이러면서 막 놀리고 그랬었는데, 아니 아니 로봇 딱인데 이러면은 아니 아니 <laughs> 로초딱인데요 이러면서 막 그러면서 싸웠는데. <laughs> 고인물 같은 뉴비라고 지금 누구인가? <laughs> 고인물 같은 뉴비? 나이스 호재. 아, 개입이잖아? 와. 봤죠? 봤죠? 스텔스? 자, 여기다 설치했는데? 이 자식? 어디지? 아, 주워간 건가? 주운 건가? 여기다가 어디다 설치했을 것 같은데? 여기 아우지, 아, 아우지가 아니고. 이거. 짝집. 100% 여기 있다. 없네? <laughs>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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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 아니, 나 알았어. 아니, 알았는데 이거 왜 걸리냐, 이거? 아니, 아니. 아, 잠깐만. 아, 잠깐만요, 잠깐만요.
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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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아, 아니, 이게 아닌데? <laughs> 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 아니야, 아니야. <laughs> 아니, 나는, 아니, 더, 해체해주려고. 아니, 이상해. 이상해. 렉 걸렸어. 막, 분명히 더 찾아가지고, 해체하는데 갑자기 나를 물었다니까? <laughs> 어? 갑자기, 앙 하고 물었다니까? 살아있나봐. 아니, 잠깐만. 시작부터 <clears throat> 자, 여러분. 게임은 이제부터지. 자. 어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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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, 진짜. 클 받네, 진짜로. 아, 진짜 억까 너무 심한 거 아니야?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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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억울하네? <laughs> 아니, 저 잘해요. 저 잘해요. 저 잘해요. 아니, 이거 아니에요. 이거 NG, 이거. 이거 아니거든요? 다시, 다시. 아니, 거기서 갑자기 왜 덫이 그걸 나를 물어가지고. <laughs> 트롤처럼 하긴 하는데. <laughs> 아니, 트롤 아니에요. 열심히 하는 유저입니다. <laughs> 열심히 합니다. 저 그리고 사람 아닙니다. 저 사람 아니고 식물이거든요. 어? 게임 이상한데?
하지만 여기서 2000시간의 판단. 발전기를 잡는다. 가만히 발전기 잡아. 뚝심 있게. 아. <laughs> 자, 발전기 한 개 남았죠? 자, 여기서 구출을 갑니다. 가려고 했는데, 안 가고. <laughs> 자, 여기서, 없네? 어? Carry, carry. <laughs> Carry, carry. 자, 보셨죠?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. <laughs> 캐리, 캐리. 마지막에 그 발전기가 되게 중요했어요. <clears throat> 아, 갑자기 목이 메이냐? <laughs> 마지막 발전기가, 예, 매우 중요했고요. 지금 이 출구. 어? 이 얼마나 중요한 그거야. <laughs> 아, 어서와요. Hi. 온다, 온다. 와, 한 방이었으면 진짜 오열할 뻔. 진짜. <laughs> 한 방이었으면, 충격으로 일주일 동안 방송 못 켠다, 이거는. <laughs> 큰일 날 뻔했다. <clears throat> 아, 아유. 아, 점수가 약간 이상하네. 버그 있네, 버그. 빨리, 빨리, 다음 판! 다음 판.